십자가상의 7원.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놀라운 변화를 우리는 보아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운명하실 때에 성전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지는 사건을 우리는 봤습니다. 주님의 영광 가운데서 오늘의 삶이 아름다운 일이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상의 7원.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때가 제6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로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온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돈이면 죽어가던 사람도 살린다 는 말이 있지만 돈이 죽음을 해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권세가 있어 온 천하를 호령하는 힘이 있어도 죽음을 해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의사가 죽어가는 자를 살렸다고 해도 죽음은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진시황은 외적을 막기 위하여 만리장성을 쌓았습니다. 그러나 최후 자신의 늙음과 함께 죽음을 생각한 후 더 이상 늙지 않고 죽지 않기 위하여 장생불로초를 구하려고 신하들을 동서사방에 보내었습니다. 그 후 단풍이 들고 백설이 꽃이 피고 운이 돋고 새 생명의 참신한 봄을 보고 있습니다. 무성한 여름이 오는 것이 7번이나 지났습니다. 그런데 이놈들이 장생불로초를 캐어 자기들이 다 먹었는지 가지고 온 신하는 한 사람도 없구나. 진시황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진시황 외적을 막기 위하여 힘은 있었지만 자신의 죽음은 막지 못하였습니다. 불교에서 하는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너는 공이라 생각해라. 너의 존재는 허무의 세계로 돌아가리라. 파문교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무덤은 영원한 안식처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유교에서는 생을 다 알지 못하면서 죽음을 어찌 알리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니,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요한복음 14장 2절 말씀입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고 요한복음 5장 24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그 무덤은 빈 무덤이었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셨습니다. 다시 오겠다는 약속을 남기고 가셨습니다. 그때는 믿던 모든 성도는 주님과 함께 저 천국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죽음의 뜻은 사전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사전에서 뭐라고 말을 했는가 하니, 연속적인 화학적 변화가 정지되는 상태, 즉 다시 말을 해서 세포 내에서 생기는 연속적인 화학적 변화가 정지되는 상태를 죽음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죽음에 대해서 알아봐야 하겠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창세기 2장 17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했습니다. 말씀을 보면 죽음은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을 뜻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죽음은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 출산은 예고하지만 죽음은 아무 예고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디서 어떻게 죽을지도 모르는 것이 죽음입니다. 출근하는 아빠가 집을 나섰지만 출근부에 도장도 찍지 못하고 교통사고 현장에서 죽는 일이 있었습니다. 경춘가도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달리던 청춘 남녀는 인분 처리장에 빠져 죽었습니다. 웬일입니까? 이 일은 1978년도 본인이 강원도 춘천 사북에서 목회할 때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그렇게 죽을 줄 알았더라면 그곳에 가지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내가 할 일을 끝내지 못하였으니 이 일을 끝내고 죽겠다라는 간절함이 있어도 죽음을 피하지는 못하는 것이 이 죽음입니다. 출생은 예고가 있습니다. 출산 일자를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죽음만은 그렇지 못합니다. 이번에 우리 우한 폐렴으로 인해서 죽음의 현장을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보아왔습니다. 갑자기 길을 걸어가다가 푹 쓰러져 죽는 일들을 한두 사람이 아니고 여러 사람이었습니다. 죽음은 아무도 예고치 못합니다. 죽음 혹은 다른 말을 하면 사망, 죽을 사자, death는 생명체의 삶이 끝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다음 세 종류로 나누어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필자가 생각하는 주장입니다. 다른 사람도 이렇게 주장하는지는 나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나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첫째, 육체적인 죽음이 있습니다. 육체적인 죽음이라는 것은 육체와 생명이 분리되는 것을 말합니다. 모든 생물은 이 죽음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이 지구상에서 생명이 있다고 하는 자는 동물이든 사람이든 나무든 식물이든 무엇이든 간에 생명이 있다라고 하면은 죽음이 있게 마련인 것입니다. 그 죽음은 육체와 생명 분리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정신적인 죽음이 있습니다. 정신 통일이 되지 않고 분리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건전한 생각을 할 수 없는 사람, 분열과 갈등으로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는 사람, 비인간적인 사람들을 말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신적인 죽음 사람, 정신적으로 죽음을 당한 사람, 정말 말할 수 없는 고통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과 인간이 분리되는 것을 말을 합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하나 되어 있어야 하는데도 화목하지 못하고 나누어지는 것을 죽음이다. 죽으면은 육체적인 죽음과 정신적인 죽음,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이 분리되는 죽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죽음을 받은 것은 바로 하나님과 인간의 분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분리된 하나님과 사람을 화목하게 하는 화목제물로 그 사명을 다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분리, 즉 빼기, 하나님 편에서 인간이 빠진 것입니다. 인간 편에서는 하나님이 빠진 것입니다. 여기에 더하기, 플러스가 있죠. 이 더하기는 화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인간 편에서 빠진 하나님과 하나가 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는 이 일을 하셨습니다. 어디에서? 이 플러스에서. 그 플러스가 뭡니까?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에서 번제물이 되시고 죽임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플러스는 십자가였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로부터 분리되었던 인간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였으니 영혼의 죽음이 생명의 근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회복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을 향하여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셨는데 아담과 하와는 죽지 아니하였습니다. 육체적인 죽음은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멀어져 버렸습니다. 떨어졌습니다. 분리되었습니다.
이 죽음은 하나님과 범죄한 인간이 분리되는 것을 말합니다. 범죄한 인간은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과 그 언약을 파약하면 그 영혼은 죽는 것입니다. 그 영혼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는 더하기 이루어지는 일이 되어져야만 합니다. 이는 죄를 회개함으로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회복되지 않으면 아니 됩니다. 나를 구출해 주신 사람이 누굽니까? 나를 구출해 주신 사람, 영원한 지옥에서 형벌에서 나를 구출해 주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으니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 왕노릇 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영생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로마서 5장 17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9장 27절. 죽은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게 마련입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판결을 내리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에 의하여 저주와 형벌을 받는 것을 뜻하는 말로 주로 쓰여졌습니다. 전도서 12장 14절, 이사야서 66장 16절, 에스겔 23장 24절, 요한복음 5장 27절, 22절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에 의하여 이루어지신 심판으로는 창세기 홍수 심판, 창세기 6장, 7장, 8장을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출애굽기의 재앙들은 출애굽기 나타난 열 재앙들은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한다라고 로마서 3장 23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로마서 3장 19절, 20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심판에, 그 하나님의 그 법정에 서서 의인의 편으로 오른편에 이르겠습니까? 아니면 왼편에 이르겠습니까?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죄에 대하여 그 자신의 백성들이 아니든지 모두 심판하십니다. 말라기서 2장 17절, 로마서 1장 18절, 히브리서 12장 23절, 베드로전서 1장 17절, 요한계시록 16장 5절, 그리고 시편 1장 5절, 에스겔서 11장 11절, 14장 21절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심판에는 어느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3절, 베드로전서 4장 5절, 디모데후서 4장 1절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죄를 용서받은 성도는 불신자들과 다른 차원에 이르러 주님께 영광됨 그 속에 이르게 됩니다. 즉 죄에 대하여 정죄와 영원한 형벌은 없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세례 요한은 오실 메시아를 이스라엘의 심판을 행하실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3장 11절 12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약한 자에 대한 하나님의 저주로서 심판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중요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22절, 24장 5절에서 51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악한 자에 대한 하나님의 저주, 심판은 예수님이 가르침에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심판의 책무를 자신에게 맡기셨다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5장 22절에서 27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다가올 심판의 날에 대하여 말하였습니다. 로마서 2장 1절에서 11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하나님의 백성을 박해하는 자들에게 대한 복수에 대한 시간으로 표현하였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5절에서 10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에 묘사된 마지막 심판에는 사탄도 포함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7절에서 12절, 20장 11절에서 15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미래에 있을 일만 아니라 현재 인간의 역사 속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9절, 요한복음 8장 50절, 로마서 1장 18절, 22절, 24절, 26절, 28절, 요한계시록 18장 8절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심판의 근거. 성경에는 심판의 근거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영원한 형벌이냐 생명이 주어지는 것이냐, 로마서 5장 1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한편으로서는 하나님의 사랑의 행위를 따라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7절, 25장 31절에서 46절, 로마서 2장 6절, 고린도전서 3장 8절, 요한계시록 22장 12절 등을 보시기 바랍니다. 얼핏 보면 이 두 기준은 서로 상반된 모습 같습니다. 뭘까? 예수 믿는 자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영원한 형벌과 생명이 주어지는 것이며, 또 하나님이 사람의 행위를 따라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심을 볼 때에 상반된 모습 같이 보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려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칭의, 믿음과 선행의 관계를 알아야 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부활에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1절, 갈라디아서 2장 20절, 에베소 2장 5절, 골로새 2장 20절, 3장 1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를 본받아 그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성품과 행위가 삶 속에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 2장 18절. 그렇지만 성도의 선행은 자기 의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행위를 기준으로 믿는 믿음을 기준으로 심판한다는 것은 동전의 양면과 같은 모습입니다. 피할 수 없는 길이지만 피할 수 있는 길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예수를 믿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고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영생에 이르는 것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이곳은 내가 가는 곳 길이요, 모든 자에게 열려 있는 길입니다. 이 길은 영생의 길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